이 페이지 십일 번 얘 값은 어, 얘는 이렇게 된다. limit x가 영 마이너스, 근데 영으로 극한을 하는데 음수 쪽으로 하는 거죠. 그지? 그래서 x 마이너스 가우스 x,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가우스 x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영 마이너스라는 게 힌트고요. 이 영 마이너스일 때 가우스를 어떻게 풀어주느냐를 좀 물어보는 거네요. 그지? 그러면 가우스가 생각, 가우스를 생각했을 때 원래 가우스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그려지잖아. 그죠?
네.
이런 식으로. 그러면 영 마이너스 쪽으로 가우스라면 얘는 뭐야? 극한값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영 마우스는? 영 마이너스는? 극한값이 뭐지?
마이너스 일, 아, 영 아니에요?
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죠.
아, 아, 마이너스 일.
그래서 얘가 다 마이너스 일이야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므로 얘는 계산하면 limit x가 영 마이너스 가면 x 플러스 일 분의 x 마이너스 일 얘를 구하라는 거니까 얘 뭐겠어? 마이너스 일이죠? 한 번. 이해돼? 다시.
그래프 그러니까
아니 아니야. 그래프와 상관없이 limit 가우스 x가 있는데 x가 삼 플러스로 온다. 그럼 얘는 극한값이 뭐야? 삼이야. 근데 얘가 이 마이너스로 온다. 그럼 극한값이 어떻게 돼?
일?
일이다. 그냥 그런 걸 이렇게 대입을 해서 가우스를 숫자로 바꾸는 다음에 그 다음에 x는 그냥 영으로 가는 거니까 영 집어넣어서 하시면 되죠. 예.